뭐시여? 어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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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체할 수가 없다. 끼약. 우와, 우와, 우와. 버그 때문에 도플건을 못 잡았지. 간만에 근본 재수를 해보도록 하자. 어쨌든 모드를 새로 깔았습니다. 저도 일랑 천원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저 바로 구천 원 박아주신 거 보니까. 야! 병미믹 있냐? 병미믹은 없어 보이는데? 어씨, 있네. 맨날 있어. 잠깐만. 이 상태에서 잡는 거 맞나? 얘 올 수 있나? 오네? 작업을 쳐놓자. 이런 모드. 나도 얘를 때릴 수가 없네. 어우 씨! 가능. 그래도 얘가 템을 주죠? 와, 건나이트. 오늘 건나이트 먹으려고 이러나? 오! 오이! 아, 불안해. 아우, 불안해 죽겠네 진짜. 아니지? 안 봐, 안 봐. 총이다, 총이다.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어, 다행이다. 하이드래곤 파이어. 아, 다행이다. 어, 갑자기 검은 상자라니. 어우, 무서워. 이러지 마. 뭘 노잼이야! <laughs> 뭐가 노잼인디? 음, 채찍이다. 채찍 한번 사보자. 나름 쓸만해. 탄, 탄약 무한이고. 이거 최대한 이용해볼게요. 꺼져. 좋네. 이 무기가 개사기인 점은 이거. 벽 뒤로 하고 엄폐물을 끼워서. 그치. 근데 이, 이게 때릴 때 막 탄이 생성된다? 그게 그거에 또 애들이 많네. 좀 많이 사기인데 이거? 어, 많이 사기인데 이거? 빵. 오잉? 이건 뭐야? 휘프트 크림. <laughs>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센가? 근데 기분 아, 이상, 아, 좀 숭언해. 뭐야 이게? 아, 센데? 렐렐렐렐렐렐. 이상해요. 좀 불쾌하네 이게 무기가. 약간 그거 같아요. 그 물고기 막 잡아가지고 막 물고기들 저 팔팔팔 막 팔딱팔딱 뛰는 것 같은. 렐렐렐렐. 아예 그냥 혓바닥색으로 만들었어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그 무기도 괜찮겠다. 병미미기. 올롤. <laughs> 열기. Oh, shit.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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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씨발 이거. 어, 아, 기분 진짜 이상하네 이거. 뭔가 뭔가인데. 그래, 아 이게 사거리가 문제네. 아, 왜 이래? 갑자기 또 형태가 바뀌었어. 뭐야 이거? 아, 이거 뭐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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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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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해. 에, 에, 왜 이래? 에, 에, 에. 짝짝짝짝. 아! 뭐지 이게? 건전 갑자기 재밌네. 아! <laughs> 님들이 건전 하라고 한 이유가 있었네. 어. 에. 가면 어떻게 되지? 궁금하네. Office in a dangerous workplace. 아예 다른 맵인데. 짝짝짝짝짝짝 어디가. <laughs> 약간 그거 같지 않아? 이거 딱 얼굴 이렇게 짝 해가지고 약간 찌부되는 그런 느낌인데? 약간 어우 뭐야. 질러 질러. 난사 난사 잠깐만 난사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 어. <laughs> 난사 어 난사 있으면 졸라 재밌을 것 같은데? 한국은 무신 그가 하하 들어가시오. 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 야, 그거 해도 되냐? 미미클레이 하나 버리고 아이템 자유이용권 하나 쓰면 안 되냐? 아, 복제인간 말고 나 난사 먹어보게. 님들도 원할 것 같아서. 에. 에. 겹쳐있는 것뿐임 지금. 이걸 하려면은 이러면 좀 다를 거야. 어. 어우 씨. 도금 줘 도금. 아 그림자 하나. 어, 야, 저 뭐야? 어, 뭐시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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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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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체할 수가 없다. 끼약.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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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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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그러니까 이게 나선으로 나간 채찍들이 많아지면서 거기서 추가로 그림자 탄환으로 생성되고 그 그림자 탄환에서 또 생성이 되고 스노우볼 청탄으로 점점 커지고 약간 그 느낌인 것 같거든요. 초조조조조조 촉촉촉촉촉촉촉촉촉촉촉촉촉. 에라 이씨. 자, 배고픈 게이지가 찼기 때문에 아 미씨 아 헤헤헤 리치다.
촉촉촉. 야, 근데 이게 원래 뭔 무기였지? 이건 채찍이었고 원래 무기가 뭔지 기억이 안 나네. 어우, 정신없어. 아, 휘핑크림이었지? 그 뭐지? 왜 또 죽었지? 이 새끼 요즘 왜 이러냐? <laughs> 아니, 이상하네. 왜, 왜 이러는 거야 너? 뭐야, 왜 두 개야 이거는? 싸우기 싫을 수도 있지. 그래. <laughs> 나 같아도 그냥 자살하겠다. <laughs> 어, 나 같아도 나 같아도 싫을 것 같아. 왜 이래? 아! <laughs> 존나 무섭네. 뭐야 이거. 산치 터져 죽은 게 맞네. 어. 아, 존나, 뭐야 이거. 아, 존나 무섭네. 뭐야. 아니, 개 무섭네. 뭐임? 광기 판정. 자, 어쨌든 오늘의 건전, 어, 전에 먹었던 채찍이라는 아이템이 있었고 이번에는 휘핑크림이라는 정말 기괴한 아이템이 있었는데 뭐 처음 휘핑크림이 이렇게 불쾌한지 난 처음 알았어. 뭐 좋네. 휘핑크림에 나선 나선 탄환으로 재밌게 핥았다. 끝. 이제까지 김나성교의 저기 교리 교리가 적혀있는 황홀경에 어, 마구 핥아라는 자가 적은 교리를 시행해 보았다. 만족하였는가 신도들이여. 끝.